온다 온다. 씨, 병신. 네, 반갑습니다. 림월드 DLC가 나왔다 그래서 겸사겸사 이때다 하고 시작. 응? 림월드에 어서오세요. 이 튜토리얼에
게임 플레이 방법, 이 튜토리얼이 게임 플레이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응. 응. 몰라, 하라는 대로 해야지 뭐. 응? 오! 물이야 이거? 뭐 아스팔트가 있어? 뭐 아스팔트가 있네? 신기하네. 어? 도로 옆에 지을까? 그렇게 도로가 좋으면
이제 캐릭터를 선택할 차례입니다.
이게 뭐야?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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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우선 그냥 시작하자.
동면장치에서 잠을 자고 있던 여러분 세 사람은 사이렌과 쇠 찢어지는 소리에 깨어났고 우주선이 박살나기 전에 간신히 탈출용 낙하기를 탈 수 있었습니다.
여기가 뭐야 이게? 슈, 슈. 에? 왼쪽 아래 구상 탭? 뭐가 이렇게 많아? 구역?
방이 하나 필요하대요. 구상을 클릭하세요. 구조물을 클릭하세요.
아우 씨발 이게 뭐야? 아우 머리야. 아우. 방어, 모래주머니. 적을 보낸다고? 왜? 안 보내줘도 되는데? 오, 맞췄다. 아이고, 오른다리 총상으로 이름. 아이고 저런. 엥? 이게 끝이야? 끝! 에?
100% 확률로 벌거벗은 상태에서 시작한대요.
아니야. 이거 기본도 모르는데 이대로 하면 안 돼. 그러니까 기본 왜 위에가 있겠어? 이 아줌마로 하자. 튜토리얼처럼 하자. 튜토리얼처럼. 윙, 슝, 꽝꽝꽝. 원형집 효율 구데기. 근데 이쁠 것 같긴 하다. 튜토리얼을 생각해서 그냥 테두리가 그냥 이렇게 만들어져 이런 식으로 이제 배치해라라는 거지. 이게 아니잖아. 아니 건물 좀 예쁘게 짓고 싶은데 이거 아씨 그냥 다 부수고 다시 지을까? 내가 보기엔 동그랗게 지어서 망한 것 같아. 온도 부적합? 온도가 왜 부적합해? 더워? 아니 그럼 뭐 어쩌라고. 여름에 덥지. 좀 춥냐? 아니 뭐 어떡하라는 거야? 온도. 어? 아니?
님들 이거 튜토리얼이라고 생각하고 저거 하면 안 되나? 빨개 벗은 인간 그거 혼자 살아남는 거 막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 아니 어려운가? 어렵겠다. 응, 알몸 단기. 오케이, 나 이 게임 마스터는 아니고 이제 알았어 어느 정도. 네, 잘 있어라. 새로운 정착지. 알몸으로 내던져진 빤스런 노빤스런. 아까 난이도는 똑같은 거 하자. 대박만. 와, 만인데 대박만이래. 대박만. 어? 조트맨. 존맨. 아이고 아무 도구도 없대. 까오. 뭐야, 물이 더 많은데? 잠깐만, 이거 뭔가 실수한 것 같다. 대박이라며. 여기 대박맵이라고 해서 온 건데 사기당함. 뭐부터 해야 될지 그냥 멍해지는데? 할 수 있다. 뚜시 뚜시 뚜 뚜 뚜 뚜 뚜 뚜. 아이고 아이, 죽어도 싸운다. 으악, 죽었다. 납치당함. 80살 할머니한테 납치당함. 선택할 때 이제 뭐가 중요할까? 튜토리얼에선 온대림으로 하라 그랬어. 이런 친구들하고 같이 살면 안 되나? 적대구나. 좆될 뻔. 그러니까 얘네가 괜히 저거 여기에 자리를 잡은 게 아닐 거 아니야. 살만하니까 잡았겠지. 근처에 살자, 근처에. 근데 어쨌든 이런 흉터 있는 것도 별로 안 좋잖아. 근데 그냥 할래요. 흉터는 생겨. 하다 보면 생겨. 집. 오, 집. 뭐 관이야, 관이. 뭐야? 14살 여성이라고? 가버리네. 야, 이래가지고 연구 언제 하냐? 활은 언제 만들어? 못 만드는데? 다른 방법으로 생각해야겠다. 구조물, 아니 방어. 답 찾음. 지가 밟진 않을 거 아니야, 그지? 사람을 일로 유인해서 여기를 문을 딱 닫아버리고 이거를 부숴 문도. 킬존. 응? 저 함정을 밟았는데 왜 멀쩡하지? 나는 밟아도 되나?
어? 된다. 병신. <laughs> 그렇지, 이거지. 아, 나는 작동 안 하네. 느리게 지나가네 쟤. 응? 걸을 수가 없다고? 아니, 구조하러 간다. 그래도 바로 가네. 착하네. 아이고. 34일 동안 어떻게 버티지? 아마 낫지 않을까? 그 전에. <laughs> 미치겠구만. 아까 그 친구가 왜 죽었는지 알겠다. 이러다 죽었구나. 재수없으면 진짜 4번 연속으로도 발동할 수 있었단 소리네. 뚝뚝뚝뚝. <laughs> 치료 가능. 네? 이상하네. 치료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잠만 잔다고 될 게 아닌 것 같은데. 곧 죽겠는데 이대로. 응? 뒤짐! 함정 밟고 죽음. <laughs> 아직 살아있어. 아직 세바스티안 살아있어 아직.
희박한 확률로 초기에 갑자기 완치될 수도 있습니다.
살 수 있어.
나성님 그만 주세요.
<laughs> 존버해, 존버해. 모놀리스가 세바스티안을 부르고 있습니다. 절대적인 존재가 인간 존재에 대한 흥미를 느끼고 저거 할 수도 있어요. 갑자기 걷게 만들어줄 수도 있음. 빨리 걸어라. 기적이 일어나서. 이 새끼 때문에 죽었어, 이씨. 이 새끼 때문에. 이 새끼가 문제야. 근데 한 가지 안 거. 덫이 존나 세요. 덫 필수. 확실히 알았어. 빨리. 화이팅, 화이팅, 간발해. 저기서 뭐라고? 부상을 움직일 수 없다고? <laughs> 놀리나? 장난해? <laughs> 이걸 보고도 도움 요청을 <laughs> 할 생각이 들어? 아! 아, 쳐들어왔어. 기자, 너 쟤를 개과천선 시키면 되겠다. 와라. 공격해봐 임마. 어이씨, 너도 함정 밟아 죽을걸? 온다 온다. 없이 야, 병신. <laughs> 좆됐다 근데.
아! 아! 죽지 마. 뒤짐. 씨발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아! 아직 이제 걸으면 살아. 빨리 이거 다리 돌아와가지고 저기 어디야, 여기 밑에 물 있거든? 일로 가면 살 수 있어. 아직 몰라. 이 새끼 꾀병일 수도 있음. 이제 불 붙었으니까 일어나지 않을까?
사람 아니야.
꼴 좋다. 이 새끼도 불탄다. 혼자는 안 간다. 아이고, 죽었어요. 뒤짐. 게임 끝. <laughs>